칠월 이십구일 월요일 탑텐 뉴스입니다. 우리나라 여자 양궁팀이 십 회 연속 올림픽 금메달의 대기록을 세우자 외국 언론에선 초인적 경지라고 극찬했습니다. 여자 양궁팀은 슛오프까지 가는 결전 속에 중국을 꺾으며 팔팔 올림픽부터 이어진 사십 년 최강자의 위업을 달성했습니다. 민주당 차기 당대표 선출을 위한 충청 지역 경선에서 이재명 후보가 압승을 거둬 구십 퍼센트대 득표율의 독주체제를 구축했습니다. 한편 최고위원 선거에선 부울경에 이어 충청도도 김민석 후보가 일 위를 거뒀습니다. 다만 누적 득표율에선 현재 정봉주 후보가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김두관 당대표 후보가 개딸들이 민주당을 점령했다고 발언하자 강성 지지층들이 야유와 욕설을 퍼부었고 정봉주 후보는 김 후보는 분열적인 발언을 사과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김두관 후보는 다른 의견을 배제하는 것은 전체주의이며 민주당의 다양성과 역동성을 찾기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소신을 밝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도가 삼 주 연속 상승해 삼십사 점 칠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 중반대를 이어갔습니다. 국민의힘 지지도는 삼 점 칠 퍼센트 내린 삼십사 점 칠 퍼센트, 민주당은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한 삼십육 점 일 퍼센트로 오차범위 내 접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한동훈 국민의힘 당대표는 사무총장의 피케이 재선인 서병수 의원을 고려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친윤 핵심인 정점식 정책위원장에 대한 한 대표 지지 세력의 에스엔에스 공격 등 지도부 구성을 둔 대립이 일어나면서 한 대표는 굳이 지도부 구성을 서두르지 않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방송문화진흥법이 야당 단독 표결로 국회를 통과하면서 이제 방송사법은 한국교육방송공사법 개정안만 남았습니다. 국민의힘은 즉각 필리버스터에 돌입했으나 역시 삼십 일 오전 통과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윤 대통령은 방송사법에 대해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 유력합니다. 이럴 경우 국회 재표결이 이루어지고 재적의원 삼분의 일을 넘지 못하면 법안은 폐기됩니다. 국회 과방위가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의 삼 일간의 청문회를 끝내고도 대전 엠비씨 사장 시절 쓴 법인카드 유용 의혹을 현장 확인하기 위해 대전 엠비씨를 찾았습니다. 이 후보에 대한 공세를 늦추지 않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이 후보자를 조만간 임명해 방통위가 엠비씨 대주주인 방송문화진흥회 이사진 선임의결 절차를 마무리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새 방문진이 꾸며지면 현재 야권 성향인 엠비씨 사장 등 경영진도 교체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본 정부가 사도광산의 세계유산 등재에 맞춰 한국인 노동자와 관련한 새 전시물을 공개했습니다. 가혹한 노동환경을 인정하는 내용은 있지만 강제노역 표현은 없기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스라엘 점령지인 골란고원 축구장에 로켓이 떨어져 열두 명의 학생이 숨졌습니다. 이스라엘은 즉각 보복 공습에 나섰습니다. 정부는 티몬과 위메프 미정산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최소 오천육백억 원의 유동성을 즉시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강영환 탑텐 뉴스였습니다.